Container. Op four last stop standing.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가라 블리츠, 가라 블리츠, 가라 블리츠. 니가 붙어야 돼, 니가 붙어야 돼. 됐어.
섬광으로 먹여서 이겼다.
섬광만 먹였으면 됐어.
에엑.
이 층에 퓨즈랑 애들이 있거든?
어, 지금 퓨즈 폭탄 피하면서 뛰고 있어 지금 내가.
나도 지금 니 화면 보고 있거든.
우와, 이건 뭐야?
방금 렉 뭐였죠? 야, 너 불속이야.
어, 뭐야? 아, 한 놈 얻어 걸렸네?
뭐야, 조피아 깝치다 뒤진 거야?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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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고.
잘가.
아!
마지막 몽탄이었어?
난 아군 따위 신경 쓰지 않아.
어? 어? 왜, 어, 왜 여기가? 어?
어디 갔어?
어?
뭐지, 죽는 장면은 보여주지 않는다 뭐 그런 것인가?
뭐지?
정문.
일 층 구멍 뚫었다.
몽탄이요? 할 만큼 했어 그래도.
그리고 톡톡톡 끊었어요. 두 번 정도.
점사야, 점사. 무조건 점사야, 그쵸. 음.
안돼, 미호야. 본진에서 벗어나지 마.
과연 hyper up을 할까요?
거기 뒤에 끌렸다.
와우. 개피 없어. 오케이.
미호, 미호 본진에 왔어. 시즈 탱크야 지금.
시즈 모드 깔았어. 본진 한정 시즈 모드.
아, 본진, 본진 들어왔어 지금.
본진 한정 시즈 모드.
어.
난 내가 cam, cam으로 봐줄게.
Cam, cam 깔았지.
A few moments later.
이십, 이십구, 팔.
그만 이제.
안 들어오면 이제 슬슬 저건데.
들어왔어.
아이.
봐봐. 시즈 모드는 뭐야? 시즈 탱크를 몰라서 못 죽이는 게 아니야. 아는데 그냥 못 잡을 뿐이야.
아이.
한쪽 눈도 다시 한쪽 눈도.
야, 은근슬쩍 살려달라고 눈깔 피하는 거 봐라 저거. 어, 다운. 죽여 저거.
응?
나이스.
응?
야, 야, 자꾸 얘 좀 살려라.
좋은 어그로였다.
어, 들어왔다.
거기 오른쪽.
잠깐만, 네 오른쪽.
오, 밟았다, 밟았다, 밟았다.
게임 끝, 게임 끝, 게임 끝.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나 할래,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뭐 하려고?
이거야? 야, 이거 대가리가 안 보여.
나 생각.
얘 마스터볼 까버렸는데?
아, 내가 포켓몬 마스터 되려 그랬는데.
아, 마스터볼 못 이기지.
역시.
아.
방패도 가끔씩 뚫리는 걸 뭐.
S. S 이제 혼자서 S 하네? <laughs>
됐어.
이? 이?
어.
이?
안 돼.
과연 그 단어 누가 마...
됐어. <laughs> 순화시켰다.
Good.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반응 속도가 거의 뭐.
어,
이거, 이걸 생모세가?
우사인 볼트.